하나, 둘, 셋.
무슨 근거로 그렇게 판단했지?
일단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안색과 눈의 핏줄 상태로 봐선 평상시보다 과음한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쭉 지켜봤는데 평소보다 화장실을 자주 드나드시는 게
너 요새 셜록 보니?
어, 선배랑 나랑 언제 처음 만났는지 아세요?
아, 이거 나랑 준모잖아. <laughs>
여기 여기 그 뒤에.
그 뒤에?
여기.
얘가 뭐?
저예요.
너라고?
네.
어머, 어머, 진짜 너야? <laughs>
그 뒤에.
그 뒤에?
여기.
얘가 뭐?
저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저예요. 저예요. 다시 다시 할까요?
누굴 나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거 제가 집에 가져가서 이렇게 반을 자를 거예요. 이렇게 준모를 잘라버릴 거예요.
너 일단 또.
<laughs> 이사는 안 하시는 겁니까?
야, 내가 아까 얘기할 때 너 무슨 소리 들은 거야? <laughs>
그래서 이사는 안 하시는 겁니까?
너무 웃어?
<laughs>
웃니 지금?
이사는 안 하시는 겁니까? 선배, 선, 아, 해준다고!
웃겨.
자,
뭐? 변 대표?
본인이 저 화초들이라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불쾌하겠어?
<laughs> 그러네요. 제가 미처 화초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한 점 정말 사과드리고요.
본인이 화초들이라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불쾌하겠어?
그러네요. 제가 미처 화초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한 점 <laughs> 사과드리고요. 제가 미처 화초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한 점. 제가 미처 화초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한 점 사과드려요. <laughs> 진짜 미쳤나봐요. 어머, 어, 죄송해요, 진짜.
아니요, 선배님. 이렇게 웃으시면 안 되죠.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쪽에 가로등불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요.
아니, 저 원래는 순서가 있는데, 원래는 그 순서가 있는데 저 뒷동 쪽에서부터 들어오기 동사무소부터 그 학을 뗐대. 그 동사무소에서도 아주 학을 뗐나 봐요. 동사무소에서도 아주 학을 뗐나 봐요.
아, 어떡해.
그 카메라를 들고 오니까 그 관리소장이 카메라를 왜 들고 오냐, 저거나 고치라고 그랬대.
저 혼자 할게요.
네.
어?
어쨌든 어, 암튼 어, 그러니까 내가 나도 이제 이, 이 이사에 그 어떤 음, 예진이는 주사가 없어가지고.
온다 온다. 저, 서, 선배님.
예진이 가고 싶어요.
전화를.
빨리 가요.
신디 지금 여기서 이러면 큰일 나. 신디. 독립사에서
내가
바람 좀 쐬시고 지금.
이 차 여기로? 아니 나 옥상 안 갈래.
옥상 아니고 지금.
나 거기 가고 싶지 않아요. 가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예진이, 예진이 집에 갈래. 너 나보고 웃은 거야?
아니요.
왜 그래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
장남이.
어디서 내 구력을 가져가려고 라고 가져가려고 라고 라고. 신디 어딨냐?
일로 가셔도 나오고 저리로 가셔도 나오고 이게 다 이어져 있습니다. 비행기 때문에 어차피 못 쓰는 거라서 제가.
치울까요?
갈게요. 걸리지. 신디 씨.
할 말 다 했으니까 이제 그만 가볼게요.
찔렸어.
누가 끓인 거예요?
누가 끓이긴 내가 끓였지.
와, 정말 맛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하나 둘 셋 큐!
아 진짜. 어우 진짜 죄송해요.
왜 나, 나...
아 죄송해요.
이번에 진짜 틀린 사람 저기 딸기.
네.
딸기.
네.
자.
아 죄송합니다. 야, 목, 목. 자, 할.
아우.
아.
아, 죄송합니다.
그냥 가라. 내가 너랑 지금 싸울 힘까지는 없거든. 어, 여기 내 자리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어, 내 자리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앉겠습니다. 그런데요, 왜 에프디님은 회의에 참석을 안 하십니까? 촬영에도 안 오시고?
야, 너 여기서 뭐해?
예, 저 에프디님하고 잠깐 얘기 좀.
누구?
어?
어? 야, 너 여기서 뭐해?
예, 저 에프디님하고 잠깐 얘기 좀.
누구?
아, 장난하지 마라 진짜. 어감이 그쪽이 더 낫잖아요. 요정, 귀신, 귀신 꿈꿨동, 귀신 꿈꿨동. 근데 얼마라고요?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이게 다 해서 이천 원이요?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예진 선배 사랑합니다. 큰 몸매. 선배 지금 무슨 선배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지 아는데요. 진짜 그거 아닙니다. 아우 진짜 다시 가 죄송합니다. 선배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 자, 야, 야. 저예요, 명철이.
이뻐 묶어도 되냐? 이뻐 묶어도 되냐? 나 엄마 신발끈 한번 묶어도 봤, 묶어도 봤니?
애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저번에 선배님이 그러셨지 않습니까? 좋은 마음이 좋은 결론을 만들지는 못한다고. 그러니까 함부로 개입하는 거 아니라고. 그런데요. 아이는 혼자 남아 만들지는 못한 야! 라! 라! 행주.
거기서부터요?
여기서부터 가도 되나요? 마루용. 약간의 원목이 다치지 않게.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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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선배랑 나랑 언제 처음 만났는지. 아!
네, 축하드립니다. 신디의 마음이 이번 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어, 선배. 승찬이 이 차 가고 싶어요. <laughs> 산낙지 먹고 싶어요. 승찬이 닭똥집 먹고 싶어요. 닭똥집, 닭똥집 먹고 싶어요.
혼자 보긴 아깝다.
승찬이 이 차 가고 싶어요. 우리 이 차 가요. 산낙지 먹어요. <laughs> 이 차 가요.
어떻게 된 거야? 어? 저 지금 누구 흉내내는 거지? 어? 아니, 내가 말로
뭐야? 어? 승찬이 닭똥집 먹고 싶어요. 닭똥집. 여기 닭똥집. 승찬이 닭똥집 먹고 싶어요. 닭똥집 사주세요. 닭똥집. 아, 승찬이 닭똥집 먹고 싶어요. 닭똥집. 닭똥집. 아,
It's a beautiful life 티비 show. 잊혀질 것 같은 리얼.